안녕하세요. 맨제 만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맞춤 양복과 기성복의 차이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 먼저 기성복을 한번 살펴볼까요? 기성복이란 무엇일까요? 아, 기성복은 우리나라 남성들 표준 체형을 통계를 해서 표준 체형에 맞게 양복을 만들어내서 판매하는 것을 말하는 거겠죠. 어, 백화점이나 아울렛 매장에 가서 양복을 구입하실 때 먼저 디자인이나 색상을 선택하게 되겠죠. 가격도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나에게 맞는 사이즈 양복을 입어보시게 될 것인데, 나의 체형이 표준 체형에 잘 맞으면 괜찮은데 잘 안 맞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요즘은 약간의 소매 기장이나 품을 손을 보아주는 곳도 많이들 있죠. 그런데 고객님들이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살짝 귀뜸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보셔야 할 곳은 어깨 사이즈에 맞는 양복을 찾으셔야 합니다. 어깨를 맞춰놓고 소매 기장이나 품을 줄이는 것은 핏감을 찾기가 제일 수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깨가 안 맞은 걸 입으시고 나머지를 찾으시면 손을 본다고 해도 핏감이 멋지게 나올 수가 없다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목 부분이 접히거나 주름이 생기는 슈트는 피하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은 양복을 수선을 해주기가 어려운 부분이라서 양복을 수선을 한다 해도 주름이 생기는 곳을 없애기가 어렵다는 점 꼭 참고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 핏을 찾으신다고 너무 꽉 끼는 양복을 구입하시다가 보면은 보기는 잘 맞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남의 옷을 얻어 입은 것 같이 보인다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물이 양복 입는 방법을 올려놓은 곳입니다. 양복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어떤 모습이 정상적인 것인지를 올려놓은 영상물이니까 사진을 보시고 양복을 구입 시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조회사마다 아, 양복 사이즈 폭이 차이가 좀 납니다. 여러 회사 제품을 꼭 입어보시고 나에게 맞는 슈트의 핏을 찾아서 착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춤 양복은 어떨까요? 요즘 양복점들도 다양하게 맞춤 스타일이 다른 곳이 있습니다. 어떤 곳은 비스포크로 하는 곳도 있고, 어떤 곳은 엠티엠이라고 sur mesure라고 하는 곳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기성 제품들을 사이즈에 맞게 손을 봐주는 것도 많이들 생기고 있습니다만, 가격과 제작 방식을 알아보시고 맞춤을 선택하시되 나의 스타일에 맞는 핏을 찾아줄 수 있게끔 디자이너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맞춤 양복의 좋은 점들은 디자이너들이 체형에 맞게끔 체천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체형에 맞게 패턴 작업을 한 다음 원단에 디자인하여 가봉을 하게 되겠죠. 가봉을 할 때도 원하는 스타일을 얘기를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내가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지 알아야지만 그 스타일에 맞게끔 핏을 찾아갈 거니까요. 이렇게 가봉한 제품을 수작업으로 완성품을 만들고 사이즈를 검수하여 고객님들에게 납품을 하게 되는 것을 맞춤 양복의 작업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완제품을 입어보시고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그 부분을 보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맞춤 양복의 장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이것들이 기성복하고 맞춤 양복하고 아마 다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영상물을 보시면서 양복을 어떻게 입는 것이 맞게 입는 것인지 느껴도 보시고 기성복을 구입하실 때 맞춤 양복을 하실 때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양복을 입어야 하는지 알 것 같으시죠? 어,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좋아요, 구독 아시죠? 다음 시간에는 여름철 입어야 하는 양복 원단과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만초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